오늘의 주식 알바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명인제약, 그 이가탄 만드는 회사 있잖아요. 그 회사 명인제약이 상장하는 날입니다. 주관하는 회사는 KB투자증권에서 주관합니다. 저는 한 개 받고 마누라 한 개 받고 자식놈은 땡 탈락. 98% 확률로 이렇게 한 주씩 배정 받는데 그 2% 안에 들어간 게 우리 자식놈이 들어가가지고 <laughs> 한 개 못 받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 한 개 받고 마누라 한 개 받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공모가는 58,000원입니다. 이게 더블 더블 갔습니다. 더블. 그래가지고 12만원까지 찍었으니까 그때 팔았습니다. 시초가에 팔았네요. 그래가지고 한 주당 6만원씩 벌었습니다. 저 6만원, 마누라 6만원, 그러니까 총 12만원 벌었습니다. 아우, 후루짭짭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런 거 뭐 5만원짜리, 뭐 6만원짜리 이런 거 뭐 공모 올라오면 무조건 청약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막 더블 가면 뭐 5만원, 6만원 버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뭐 5천원짜리, 만원짜리 뭐 이런 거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많이 올라가죠. 그러니까 아주 기분이 좋네요. 추석 보너스를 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마누라 6만원, 저 6만원, 12만원 벌었습니다. 후루짭짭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10월달은 추석 연휴가 있어가지고 공모주가 별로 없고요. 한 10월 23일부터 또 공모주가 슬슬 공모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. 그때 대비해 가지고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이렇게 추석 끝나고 공모주를 10월 23일부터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